뭐야?
안녕하세요, 알렉스강입니다. 증시 전망은 잘 안 하려고 했는데 여기저기 너무 위험한 이야기가 많아서 저도 저 나름대로의 생각을 공유하는 그런 이야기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지난 금요일부터 다시 폭락장이 시작됐죠. 지난 금요일 이후 주식시장이 크게 하락하기 시작했고, 특히 지난 화요일에 엄청나게 큰 폭락이 나오고 오늘도 또 큰 폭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식 유튜브를 많이 보시는 분들은 지난 화요일부터 증시 관련 내용을 많이 접하셨을 겁니다. 흘러내린 한국 증시 폭락일까, 팔월 증시 폭락설 현실화될까, 뭐 증시 폭락, 뭐 한국 증시 급락, 뭐 긴급 대응 전략, 뭐 쭉 나오죠. 그런데 여기 내용들을 보면 저도 많이 봤는데 희망적인 내용들이 많습니다. 지금 하락은 지난 삼월 코로나 폭락장과는 다르다 라는 그런 결론이 대부분이에요. 그 이유는 이제 답답한 투자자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한 건데 사실 이게 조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하락장은 지난 코로나 폭락장과는 다를 수 있어요. 지난번 같은 큰 폭락이 안 나올 거다라는 뭐, 어, 이건 뭐 순전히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지난번, 어, 그런 폭락은 안 나올 거예요 라고 그런 영상들이 이제 많단 말이죠. 거기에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오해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위험한 영상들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오해를 불러일으키기 때문이죠. 지난 화요일에 이렇게 이제 큰 폭락이 나왔잖아요. 여기 장대 음봉이 나왔죠. 하루에 지수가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밀렸는데, 그날 이제 요날 유튜브 영상을 많이 보시면서 어, 지난번 이런 폭락은 안 나올 거야 라고 하면서 이제 요 다음날 살짝, 어, 올랐어요. 요때 종가가 영 점 오이 퍼센트 올라서 끝났고, 요날 이제 상승한 종목들도 많았어요. 코스피도 그랬고 코스닥이 더 많이 상승했죠. 요날. 요날 이제 양봉으로까지 이렇게 상승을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제 유튜브 영상에서 지난번과 같은 이런 코로나 폭락장 안 나온다, 그리고 어, 오늘 다시 반등하네. 그러니까 이날 수요일날 많이 매수를 했을 거란 말이죠. 에이, 별거 아니네. 금방 다시 반등하겠네. 이렇게 생각하고 수요일에 매수한 투자자들은 지금 목요일, 오늘 이십 일이죠. 이십 일 목요일이 되면서 지금 엄청난 공황을 겪고 있을 겁니다. 왜 이런 하락이 나오는 걸까요? 그 원인을 좀 잘 분석해야 되는데, 뭐 환율이니 뭐 원달러 환율, 그리고 지금 뭐 코로나 상황, 뭐 여러 가지를 쭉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지금 상황을 살짝 정치적인 면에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일 큰 건 코로나 사태죠. 지금 언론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정치적인 이야기, 민감한 주제이기 때문에 잘 안 하려고 하는데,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건 이제 누가 잘했다 잘못했다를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그냥 딱 현실적으로 지금 상황을 정치적 이슈와 연결지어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정치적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전 세계 코로나 추이 중에 우리나라, 어, 대한민국의 코로나 확진자 일별 증가세입니다. 요거랑 이제 요 차트를 한번 비교를 해볼 거예요. 코로나 확진자 우리나라는 지난 이월에, 그러니까 요때죠, 이월. 이월에 코로나 확진자가 이렇게 크게 증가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삼월 들어서 이렇게 이제 다시 안정화가 된 거예요. 코로나 확진자가 더 이상 크게 늘지 않고 어느 정도 확진이 이렇게 됐을 때, 요때가 이제 신천지 대구 뭐 그때 이야기 한참 나오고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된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어떻죠? 코로나 확진자가 막 늘어나도 심지어 이월 달에 이렇게 증시가 살짝 올랐다가 이렇게 떨어졌어요. 그러다가 삼월 들어서 우리나라는 코로나가 이렇게 안정화가 되었는데 삼월에는 이렇게 증시가 엄청나게 폭락을 했단 말이죠. 지금 요 우리나라 증시가 폭락한 건 코로나가 원인이 아니, 우리 국내 코로나가 원인이 아니라 미국과 중국 뭐 이런 데에서 이제 일본 막 코로나 때문에 폭락을 하니까 우리나라도 이때 폭락을 한 거지, 우리나라 코로나 확진자가 증가한다고 해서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이렇게 크게 폭락은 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요때 이제 중간중간 뭐 이태원발 클럽 뭐 여러 가지 그런 확진자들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이렇게 올라왔죠. 여기 이렇게 크게 한번 음봉 빵 때려 맞은 거 있죠. 요게 뭐냐면 요것도 중국과 미국의 코로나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다는 뉴스가 나오니까 요때 이렇게 맞은 거고, 그 이후에 다시 이렇게 반등을 한 거죠. 우리나라 내부적으로 코로나 확진자가 증가한다고 해서 실제 주식시장이 이렇게 크게 빠지는 건 그동안 없었습니다. 결론은 코로나 확진자가 증가해도 증시는 크게 안 빠질 수 있어요. 하지만 뭐 그렇다고 해도 지금 하락은 코로나 때문인 게 맞습니다. 그동안 우리나라 증시가 많이 올랐고, 그리고 그동안 공매도도 없는 상황에서 어 일단 하락의 계기를 만났으니까 일단 한번 빼면서 다시 저점에서 잡아보자 라는 기관과 외국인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코스피에서 이렇게 외국인이 크게, 기관도 크게 매도 중이고, 코스닥도 외국인이 천칠백억 원, 기관이 천이백억 원 매도 중이죠. 지금 하락은 기관, 외국인 수급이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중요한 건 그러면 언제 다시 코로나가 꺾이고 지금 사태가 마무리되고 증시가 다시 오를지, 여기부터 이제 정치적 의견으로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는데 그냥 나라 돌아가는 상황으로만 이해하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지금 뉴스에서 이야기하는 코로나 사태는 전광훈 목사가 있는 사랑제일교회 등 교회를 중심으로 크게 번지고 있다고 하죠.
그리고 이런 교회를 중심으로 보수단체 활동이 벌어지고 있고, 지난번 광화문에서 나라가 네 거냐라는 구호로 집회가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코로나가 많이 전파됐다는 이야기가 계속 뉴스를 타고 나오고 있죠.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의 원인이 누구냐 라는 거는 일단 배제를 하고, 저는 지금 그냥 뉴스로 나오는 것만 계속 풀어가면서 증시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무튼 지금 뉴스에서는 전광훈 목사, 사랑제일교회, 광화문 집회 등이 코로나의 주 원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신천지는 예고편이었다, 사랑제일교회가 더 위험하다라는 뉴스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드러난 뉴스를 말씀드렸는데 아무튼 우리나라는 지금 코로나가 크게 번지고 있는 상황이죠. 여기에서 이런 뉴스를 찾았습니다. 지금 민주당과 청와대는 코로나 사태를 최대한 활용해서 그동안 부동산에서 악화된 민심을 다시 만회하고 있는 모습이죠. 문 대통령과 민주당 지지율이 반등했고 코로나십구 재확산 영향 때문이다라는 이런 리얼미터 조사가 또 다시 나왔다고 합니다. 어, 그동안 부동산에서 악화된 민심, 어, 누군가 새로운 적이 나타나면 민심은 이제 새로운 적을 향해서 등을 돌리기 마련이죠. 그리고 지금 코로나 사태가 국가적으로 심각하다는 뉴스가 매일 나오고 있는데 코로나 확산 원인이 보수단체와 연관이 있다는 뉴스도 계속 나오고 있죠. 당연히 민심은 다시 민주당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아마 청와대와 민주당은 조금 더 이런 분위기를 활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옛날에 음, 보수 정권이 있었을 때 민심이 조금 안 좋아지면 북한 관련 이슈를 한 번씩 빵빵 터트리면서 다시 내부적으로 민심을 잡았던 그런 것과 조금 어, 일맥상통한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지금까지 이런 이야기를 말씀드린 게 어, 뭐 아무 근거가 없느냐, 저 나름대로의 약간 그 뇌피셜이랄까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지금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 오늘도 이렇게 개인만 엄청나게 매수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일자별 순매수를 보면 투신이 많이 매도를 하고 있고 여기에서 연기금이 이렇게 계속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연기금. 지난 삼월 코로나 폭락장에서는 증시가 하락하는 와중에 연기금이 매수로 들어와 줬어요. 그나마 하락을 조금이라도 막으려고 연기금이 우리나라 증시를 버티고 있다라고 해서 연기금이 계속 매수를 해줬죠. 그런데 지금은 부동산 민심뿐만 아니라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도 민심이 이제 코로나 원흉, 이 보수단체, 이놈들, 교회 이놈들 막 그러면서 지금 이제 주식, 여기 네이버 주식의 이제 종목 토론 게시판 보면은 어, 사람들이 이제 뭐 그쪽으로 막 다 욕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증시가 계속 빠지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연기금이 계속 매도 중이죠. 앞서서 이야기를 다시 정리해보면 올해 이월에서 삼월 증시 상황과 지난 이태원 클럽발 그 코로나 확진자 증가세 그때들을 다 비교를 해보면 국내 코로나 확진자 증가는 우리나라 증시에 크게 영향을 주기 힘들었습니다. 심지어 다시 반등하고 오를 때도 있었어요. 삼월 폭락장도 우리나라는 이미 코로나가 안정된 이후에 해외 영향으로 뜬금없이 나온 폭락이고, 우리나라는 이월 코로나가 최대치였죠. 이월에 확진자가 최대치였는데 이 시기에 증시는 오히려 반등했습니다. 지난 이태원 클럽발 코로나 확진자 증가 당시를 생각해봐도 증시가 지금처럼 크게 안 빠지고 금방 다시 회복을 했었습니다. 두 번째로, 그러면 지금은 왜 빠지냐? 여기서 이제 조금 민감한 정치적 문제가 끼어 있는 게 아닌가 라는 뇌피셜을 돌려볼 수 있는데, 모든 뉴스에서 지금 코로나 사태는 보수단체와 교회를 중심으로 확산되고 있다고 욕을 하고, 그리고 이로 인해서 민주당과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반등을 했죠. 부동산 민심은 이제 코로나 확산세로 인해서 다시 보수 진영에게 등을 돌렸죠. 그리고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의 민심도 코로나 사태로 주가가 계속 빠지니까 에이, 코로나 누구 때문이야? 어? 보수단체 교회 때문이네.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서 또 다시 등을 돌리니까 당연히 이제 또 지금 현 정부와 여당 쪽으로 돌아갈 수 있는 거죠. 그 근거가 연기금이, 그러니까 이거는 정부의 그 목소리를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돈이에요. 그런 돈들, 그런 돈들이 이런 폭락장에서 지수 방어를 하기는커녕 지금 앞장서서 앞잡이가 돼서 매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연기금이 지수를 함께 끌어내리고 있는 거죠. 그러면 언제 다시 반등이 나올까? 당연히 코로나 사태가 어느 정도 끝났다는 뉴스가 나올 때쯤입니다. 이 코로나 사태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기 전까지는 힘들어요. 그리고 그때쯤이면 요 연기금이 다시 매수로 들어오는 시기랑 일치할 거고, 어, 확진자 증가세가 이백 명, 삼백 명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다시 두 자릿수 정도로 감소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민심은 이제 완전히 보수단체 교회에서 등을 돌렸다는 뉴스가 나오고, 또 다른 뉴스에서는 부동산 관련 불만 이야기가 줄어든 상황, 그게 아마 거의 비슷하게 맞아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하락하는 음봉을 보면서 어이, 아래꼬리 생겼네, 다시 말아 올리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이 저점이고 이제 내일 막 십 퍼센트씩 반등하겠지?
이렇게 이제 점쟁이가 돼서 투자하는 거는 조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같은 시기에 이런 투자는 더 힘들어질 수 있죠. 이게 왜 빠지는지도 모르고, 이때도 코로나 때, 우리나라 국내 코로나 때문에 빠진 게 아니고 이때도 국내 코로나 때문에 빠진 게 아닌데 여기만 국내 코로나 때문에 빠진다? 뭔가 다른 이유를 함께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라는 그런 의견입니다. 특히 이제 오늘 코스닥은 크게 빠졌고 코스피를 봐도 코스피에서 오늘 이십 일 이평선을 깨고 내려왔어요. 최근 코스피가 장대 음봉으로 이십 일 이평선 깬 게 요때 유월 십오일 요때입니다. 이때가 미국, 중국 코로나 확산세가 커졌을 때예요. 국내 코로나가 아니고 미국, 중국의 코로나죠. 이후 보름 정도를 이렇게 횡보를 하고 다시 파-, 다지다가 저점을 다지고 이렇게 상승을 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요 떨어지는 칼날 막 잡으려고 하지 말고 어느 정도 떨어진 게 확인이 된 이후에, 그리고 저점을 다진 이후에 천천히 들어가셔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뭐 이러다가 갑자기 또 막 급등 막 나올 수도 있는데, 그게 진짜 급등이냐, 바로 다음날 또 안 빠질 자신 있느냐, 그런 걸 이제 다 보고 확인하고, 뉴스도 어느 정도 안정이 되고 코로나도 안정이 되고, 지금 어쨌거나 지금 하락의 원인은 코로나니까 그 원인이 해결이 돼야 되잖아요. 코로나도 안정이 되고, 그리고 지금 어 오늘 여기에서 이제 다루진 않았는데 미국이랑 중국이 계속 싸우고 있는 것도 불안 요소죠. 예전에 우리나라가 미중 무역 협상 관련해서 미국과 중국 이렇게 싸울 때마다, 이천십구 년도에 미국 중국 싸울 때마다 무역 협상 안 될 때 이렇게 크게 빠졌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그 미중 무역 협상 그리고 코로나 안정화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안정화된 이후에 다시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의견을 이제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하락이 가속되는 게 또 한 가지 원인이 있는데, 신용거래 융자가 엄청나게 증가했습니다. 개인 신용거래가 엄청나게 많이 증가를 했죠. 지난 삼월 이제 코로나 폭락장 때 이때 신용이 크게 털렸는데, 그때 이후로 일 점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더 크게 증가를 한 상황이죠. 요 신용이 무서운 게 뭐냐, 지금 오늘 증시를 보면 오늘 증시가 이제 어, 지수가 이 점 오 퍼센트, 이 점 육 퍼센트 막 이렇게 크게 빠졌죠. 특히 코스닥에서 팔백이 깨지고, 그리고 코스피에서도 이천삼백이 깨졌죠. 요런 상황이 되면 오후 두 시 정도에서 갑자기 이제 또 크게, 어, 폭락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게 이제 신용 물량을 미리 털어내는 겁니다.
다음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은 이렇게 지금 매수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가 오후 두 시까지 반등이 없네? 그러면은 다음날 이제 뭐 신용 뭐 반대매매 예정입니다. 이런 거를 보면서 반대매매 당하기 싫으니까 이때 이제 그냥 막 지금 떨어진 가격에서라도 더 막 팔기 시작하는 거. 그러면 두 시 전후로 해서 한번 또 뚝 떨어집니다. 어, 주가가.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한 번씩 또 뚝뚝뚝뚝 떨어지니까 기관 외국인은 점점 팔면서 개인 신용 물량 계속 털려 나오는 거 계속 이제 저점에서 잡아가는 거죠. 그렇게 이제 하는 건데, 어, 개인 투자자들이 뭐 기관 외국인 그렇게 따라하기는 조금 힘듭니다. 이게 언제까지 털려 나갈지를 모르기 때문이죠. 아무튼 개인 신용 관련된 그런 문제도 심각하다는 걸 함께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할 일은 어, 지금 좋은 종목인데 분명히 실적도 괜찮고 올해 더 성장할 건데 너무 크게 빠졌네? 라는 종목을 살펴보는 거죠. 어, 실적 좋은데 너무 많이 빠졌네? 이런 종목을 미리 살펴만 보시고 정 이제 불안하시면 한 주 아니면 열 주 조금만 사놓으세요. 그리고 매일 주식 체크를 하면서 어, 요거 이제 확실한 반등이다. 그렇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 슬슬 좀 큰 돈으로 매수하셔도 되고, 지금은 이제 조금 안정, 어, 마음을 좀 릴렉스 하면서 다음 이제 반등의 시기를 기다려 천천히 느긋하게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다가 이제 뭐 내일 막 갑자기 막 이렇게 크게 뭐 하루에 오 퍼센트, 지수가 오 퍼센트, 막 십 퍼센트 이렇게 반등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이제 하루 반등하는 거 놓쳤다고 아쉬워하기보다는 다시 이렇게 기회가 와요. 이렇게 하루 반등하는 거 요날 이제 기회 놓쳤다? 이날 지수가 칠 퍼센트 올랐죠. 기회 놓쳤다? 아, 아쉬워해도 다시 이렇게 기회가 온단 말이죠. 이날 꼭 못 잡아도 요때 잡았어도 되잖아요. 이 삼월 십구일 이후에 최저점에서 못 잡아도. 그런 거 이제 아쉬워하지 말고 조금 안정적으로, 어, 천천히 가보자 하는 게 오늘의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주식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